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성들은 왜 신데렐라를 꿈꾸는가, 그 얘기 좀 해볼까요? 이 세상에는요 신데렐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보 온달도 있습니다. 그런데 흔하지가 않으니까 이야기거리가 되는 거고요. 우리나라 여성들이 신데렐라를 원했던 것은 우리 또래만 돼도 여성들이 나가서 돈을 벌기가 쉽지 않았어요. 미스 때 취직을 했어도 결혼하면 다 그만뒀어야 됐고, 그 다음에 결혼하고 들어가서 있다가 무슨 사정이 생겨서 이혼을 했다던가 남편이 좀 힘들어 한다던가 이런저런 이유로 나가서 돈을 벌어야 하면 식당에서 일하고 이런 거밖에 할 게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신데렐라를 원하는 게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여성들 능력도 출중하고 여성들 일자리도 많잖아요. 그런데 왜 모두 신데렐라를 원하는지 모르겠어요. 공부들 많이 하시고 다 대학들 나오시잖아요. 공부 많이 하셨으니까 또 열심히 일하셔서 남성들 못지않게 능력 발휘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러면 남성들의 경우는 보면 자기가 능력 있고 그러면 굳이 능력 있는 여성을 찾지 않고 마음 따뜻하고 나에게 내조 잘할 수 있는 여성, 가정을 잘 지켜줄 수 있는 여성을 찾아요. 그래서 능력 있는 남성들은 결혼하기가 쉽습니다. 그러고 그래서 또 신데렐라를 꿈꾸는 여성들이 많기 때문에 능력 있는 남성들은 나이 불문 결혼하기가 쉽죠. 그런데 여성들이 능력 있을 때 결혼하기 힘든 이유는 평강공주가 되기 싫어서죠. 평강공주는 절대 싫고 어떤 여성이든지 자기보다 더 능력 있는 남성을 원해요. 높여가는 거죠. 그런 걸 원하기 때문에 여성들은 결혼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릴 때는 세상에 물들질 않았기 때문에 그냥 웬만한 자기 재밌으면 좋고 잘생겼으면 좋고 재밌어서 결혼하는 여성도 있고, 어릴 때는 잘생겨서 결혼하는, 사랑만 가지고 결혼하는 그런 여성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릴 때 결혼하기가 쉬운데 나이에 3자가 들어가면 세상을 알고 돈도 힘들고 이렇게 살기가 힘들다는 걸 알기 때문에 사랑만 가지고 재밌기만 하니까 잘생기기만 했으니까 가진 않거든요. 그래서 능력 있는 남성을 찾게 됩니다. 그런데 능력이 없는 여성이 능력 있는 남성과 결혼하는 것은 이해가 가는데, 능력 있는 여성이 능력 있는 남성을 찾지만 능력 있는 남성은 능력 있는 여성을 찾질 않아요. 그러니까 여성들도 능력을 키워서 돈을 많이 벌어서 내 생각에는 평강공주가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평강공주가 되면 어떻습니까? 바보 온달 모셔다가 꼭 주부는 여자만 하려는 시대는 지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남성분이 집에서 애기 봐주고 살림 깔끔하게 잘해주고 이러면 그것도 행복하지 않겠어요? 마음 놓고 나가서 일할 수 있게. 그런 이제 이럴 때 남성분들이 여성분들은 능력 있는 남성과 결혼해서 가정에서 생활을 하면 그냥 가정에 충실하고 왜 나는 이렇게 주장을 크게 안 하죠. 그런데 이제 남성들인 경우에는 주장을 합니다. 밖에 나가고 싶어 해요. 밖에서 자기도 또 뭔가를 하고 싶어 해요. 그만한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바보 온달이 돼서 집에서 살림을 하면서도 그래도 또 그걸 인정을 안 하려고 들고, 내가 남잔데 네가 돈 좀 번다고, 네가 잘났다고 나를 무시하냐. 그래서 또 바보 온달을 평강공주가 안 키우는지도 모르겠어요. 여성들은 남성분이 잘난 남성하고 결혼을 하면 수긍을 하고 맞춰서 생활을 하는데, 남성분들은 네가 잘났다고 나를 무시해? 내가 남잔데? 이런 마음을 가지시니까 능력 있는 여성들이 남성들을 평강공주가 되기를 싫어하는 그런 이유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평강공주를 찾는 남성분들은 내가 남잔데 너는 나를 무시하지 말고 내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여성분들이 하는 것처럼 충실하게 가정생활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 세상이 더 따뜻하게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